슬레이트 한번 쳐주실 수 있어요?
어떻게 치던가요? 이렇게 치던가? 이렇게 치던가?
네, 하나, 둘 하고 이렇게.
하나, 둘. 네, 서울광염교회 담임하고 있는 조현삼 목사입니다. 아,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고 또 여러분 때문에 살맛 나는 사람입니다. 자녀가 셋인데요. 아, 다 결혼해서 가정을 이루었고요. 집사람하고 둘이 아, 잘 살고 있습니다. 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마음 열고 또 대화 나눌 수 있고 이야기 나누는 이 시간이 참 좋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삼월 이십팔일 예, 교회를 개척을 했습니다. 아, 개척을 했는데 음, 원래는 뭐 교회 개척에 아, 마음이 없었다면 조금 이상하겠죠. 근데 목사이면서 목사 안수를 받은 다음 해에 개척을 했는데 원래는 가정사역자로 가정사역을 하려고 했었는데 하나님께서요 동에서 서에서 다 몰아가셔가지고 에, 교회를 개척하도록 하셔서 예하고 개척해서 오늘까지 담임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아, 감자탕 교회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 아, 상계 일동에서 교회를 개척해가지고 그곳에서 있다가 도봉동에 예, 하나님께서 미리 준비하셨다는 의미의 이삭 예배당으로 갔다가 또 지금 현재 예배를 드리고 있는 아, 온 성도들의 감사로 이사를 들어온 감사 예배당에 이르기까지 아, 개척해서 한번 갔다가 예, 두 번째가 오늘 우리가 지금 예배 드리고 있는 예배당으로서는 세 번째인 것 같습니다. 어, 우리 교회 한마디로 하나님 나라의 놀이터? 예. 어, 자유가 있고 그 안에서 기쁨이 있고 그래서 그 교회 안에서 아, 예수님으로 인한 자유를 어린아이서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모두 함께 그것을 누렸으면 좋겠다. 그런 좀 마음의 소원을 담아서 어, 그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식당. <laughs> 거기 가면 먹는 게 있고, 저는 가끔씩 아, 성도들이 거기 가서 밥을 먹고 있으면 그 밥 먹는 모습이 그렇게 보기가 좋아요. 보기가 좋아가지고, 그리고 밥을 먹으면서 성도들이 막 행복해가지고 웃으면서 이야기를 나누면 멀찌감치서 그걸 바라보면 아, 참 마음이 좋아요. 그래서 제가 아, 하나님도 아, 우리 밥 먹는 거 보고 이렇게 좋아하실래나? 그래서 그런 생각도 좀 해요. 네, 네, 잠언.
왜냐하면 잠언은 복음과 삶, 이 모든 것이 함께 다 들어있고, 그래서 그 잠언은 이렇게 신구약이 한꺼번에 함께 다 들어있는 것 같은. 그래서 거기서 예수님도 만나고, 거기서 하나님도 만나고, 성령님도 만나고, 그리고 거기서 그리스도인도 만나고, 세상의 빛 또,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고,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이고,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은 뭐고, 세계관은 뭐고, 이런 게 그냥 그 안에 다 들어있다 보니까 참 육십육 권 성경이 다 좋은데 특별히 한 권을 꼽으라면 잠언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젊은 날에 여러분들이 겪는 그러한 시행착오도 있고 어려움도 있고 한데, 확실한 거 하나는 그 모든 것은 다 여러분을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그게 지금은 하나님 나한테 왜 그러세요? 라는 그러한 소리를 하고 싶은 상황이라 할지라도 아, 십 년 지나지 않아서 아, 하나님이 그래서 이걸 나에게 허락하셨구나 하고 반드시 아, 이게 나를 위한 좋은 과정이었다는 고백을 하게 될 겁니다. 그 사실을 믿고 나를 좋게 하시고 나를 복되게 하시고 나를 잘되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지금 이 시간과 이 상황과 이 일을 내게 주셨다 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현재 지금 여러분들이 서 있는 자리에서 그렇게 정의하고 앞을 향해서 나갔으면 좋겠어요. 반드시 그렇게 생각하면서 아, 할 수 있는 날이 오리라 믿습니다. 아, 사람은 만들어지기를 혼자 살 수 없도록 만들어졌고요. 사람 속에는 하나님 자리가 있거든요. 근데 그 하나님 자리가 빈 것은 다른 어떤 것으로 채울 수가 없어요. 그 하나님의 자리는 하나님으로 채워야 되는데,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잖아요. 그분이 예수님. 그래서 예수님으로 일단 내 마음을 채우고 나면 속이 차요. 이 속이 허하지가 않고, 그리고 그 속이 찬 상태로 이 교회는 어떻게 보면 주님이, 하나님이 아버지시라면 어머니 역할과 같아요. 그래서 교회에 오면 그 어머니 품과 같이 교회 와서 같이 만나고 밥 먹고 이야기하고, 그러다 보면 거기도 사람들 모인 곳이라서 조금 뭐 언짢은 일도 있을 수 있고 조금 마음 상하는 일도 있을 수 있는데, 그런데 그것보다도 훨씬 더 많은 좋은 그런 것들이 교회 안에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예수님으로 그 빈 마음을 채우고, 그리고 예수님이 만들어주신 교회에서 그냥 같이 웃으면서, 제가 아까 교회를 놀이터라 그랬죠? 예, 교회 놀이터에서, 하늘나라 놀이터에서 같이 즐겁게 놀고 싶어요. 어서 오세요.